One, two, three, come on!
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찾아온 곳은요, 이 다시 사 생활권 나릿재마을 나성동입니다. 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입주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아, 이렇게 멋진 풍경.
풍경을 가진
네, 여기가 백십사 이 타입이거든요. 어, 로얄동, 로얄층 가장 선호하는 동인데요. 지금 앞쪽에 전망이 아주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 폭의 그림 같아요.
그쵸? 네, 저 앞쪽에요.
네.
네, 금강보행교가 아주 둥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금강이 흐르고 있는데요. 지금 이쪽에 요 아래쪽 보시면은 우리 세종 예술의 전당이 한눈에 또 보여지고요.
공연하게 되면 저기 뭐 공연하는 모습들 마당에서, 그죠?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저녁 때 되면, 밤에 되면, 그렇죠.
불빛이.
밤 야경이 또 멋지게 펼쳐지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예.
아니, 이런 곳에 계시면 뭐 굳이 휴가를 갈 필요가.
어, 당연하죠. 뭔 휴가가 필요하겠어요. <laughs> 이 시원한 에어컨 바람에.
<laughs> 네.
예, 여기 풀 에어컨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쪽에 지금 어린이 박물관도 조금 이제 올라오는 모습인데요. 아, 멋지게 이렇게 조경들하고 우리 저쪽에 세종 국립수목원, 예, 국립세종수목원이죠? <laughs> 네. 네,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우리 저쪽 우리 호수공원도 한번 볼까요?
네.
네.
분수가 켜졌나요?
아, 꺼졌네요. 아까는 아주 열심히 뿜어대고 있었는데요.
아. 네.
네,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이쪽에는 이렇게 아트월이 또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네.
이렇게 아트월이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주방 쪽 한번 보세요. 네. 주방 쪽은 디귿자형으로 아주 깔끔하게 지금 들어와 있고요. 식탁 등도 아주 예쁘죠?
네.
음.
날렵하고 예쁘네요.
네.
카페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근데 바로 이 옆쪽으로 또 이렇게 창이 길쭉하게 있죠.
있어서 호수공원이 한눈에.
예. 아, 저기 우리 조약돌 모양의 우리 공연장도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네. 호수공원이 아주 럭셔리하게 보여집니다.
네.
네. 그래서 주방 쪽에 이렇게 이제 냉장고 자리하고, 그리고 저 한쪽에는 김치 냉장고가 들어가는데요. 위에 싱크대 상부장 같은 경우는 약간 그 황금빛이 좀 돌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어, 우리 전망 거실에서 보여지는 멋진 조망입니다.
네. 오.
네. 저 건너편에 산들도 아주 그냥 푸릇푸릇하게 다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겨울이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어우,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예, 모두가 럭셔리하게 펼쳐질 것 같습니다.
눈 내리는 모습. 자, 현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입주 전 공실일 때 상태 모습입니다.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한쪽에 이제 현관 그 신발장 모습 보이네요. 네.
네, 거울도 부착되어 있고요. 중문도 보이고요.
네, 내부도 한번 이렇게 살짝, 네, 신발장.
예, 열어보고요. 네.
우산 같은 거 꽂을 수도 있고요.
예, 반대편 쪽으로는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어, 조금 깊네요. 조금 깊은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현관 창고. 그래서 이제 골프백 같은 것도 아주 넉넉하게, 어, 이렇게 넣어 놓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색감도 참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예, 약간 회색빛하고 그 블랙 계열이 섞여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후면 쪽, 전면 쪽 이렇게 나뉘어지는데요. 네, 여기는 이제 후면 쪽 이제 모습이고요.
그리고 현관을 기준으로 전면 쪽에 있는 모습.
네, 그래서 이제 후면 쪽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후면 쪽에는 그 작은 방, 예, 그렇죠.
화장실하고 작은 방 두 개하고.
예, 그렇게 들어가고요. 어, 우리 여기 백십사 이 타입은 이백오 동에 위치합니다.
네, 현관 쪽에서 이제 먼저 보는 곳이 화장실이네요.
네. 네.
공용 화장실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욕조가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세종 리더스포레 이 단지 우리 초등자녀는 나성초등학교를 다니게 됩니다.
복도 끝쪽에 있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가장 후면 쪽에 있는 방이고요.
여기에는
네, 저쪽 그 후면 쪽으로, 어, 네, 네, 이렇게 해서 후면방 이렇게 한번 봤고요.
대피 공간 있는 거죠?
어, 여기는 주차 대수도 아주 넉넉하더라고요. 세대당 일 점 육육 대로 되어 있죠.
아주 여유가 많네요.
네, 그래서 여기 또 측면 쪽에 위치하고 있는 방입니다.
네, 어, 여기서도 밖에 풍경이 참 이쁘네요.
네.
여기에 붙박이장 들어있습니다.
음, 네, 요거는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붙박이장 모습입니다. 네, 여기 세대는 줄눈, 탄성 코팅 다, 어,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집주인분께서 들어가셔가지고 조금 거주를 하셨기 때문에 뭐 입주 청소 이런 거 워낙 깔끔하게 다 하고 들어가신 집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뭐 갑자기, 어, 네.
음, 발령이 나신 관계로.
세대 짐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요. 언제든 뭐, 어, 가능합니다.
네.
네, 측면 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 공용욕실 아까 보셨고, 네.
좀 전에 보신, 예, 후면방이 이렇게 두 개 있고 화장실 있고.
네, 우리 백십사 이 타입은 그 이백오 동 이 호 라인에만 위치를 하는데요. 총 스물여섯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포레 이 단지 여기서 보는 풍경이 개인적으로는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네. 어, 멋있죠.
네.
네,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요.
네.
네, 뭐 저쪽 앞에 금강까지, 네, 호수공원까지 전체적으로 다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네, 이쪽 이제 여기가 이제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세탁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주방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것도 조금 특이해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선반에 이렇게 세탁 용품들 다 또 넣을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면으로 이제 우리 거실 있고요.
네.
여기가 이제 알파룸 공간이거든요.
아, 여기에 근데 독립적인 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어, 그럼요.
네.
예, 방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네.
네. 요 공간 있는 쪽에 이쪽에다가, 예.
뭐 붙박이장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수납장 같은 거.
네, 내가 가지고 있는 가구들 이렇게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주방 모습 한번 보셨고, 여기 세탁실로
세탁실. 네. 그래서 이제 안방 쪽으로 또 한번 가볼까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 한번 보시라고 뒤에서 한번 더 이렇게 해서 찍어봐 드린 거고요.
네. 우리 이백오 동에는 사십사 층에서 사십팔 층까지 그 근생이 들어가잖아요. 네, 사십구 층 전망 공간도 아주 멋지죠. 네.
네, 한 번씩 이제 바람 쐬고 싶을 때 그 위에 올라가셔서 커피 한잔 하시고 하시면 기분이 좋아지실 겁니다.
음. 네, 안방 전면의 발코니 쪽 지금 보고 계시고요.
수납 공간이 충분히 여유가 있어요.
네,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티비 놓는 자리도 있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또 되어 있어요.
아주 깊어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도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는 거 아닌가 했더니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
이렇게. 네. 네.
네, 이런 식. 그래서 이쪽 한쪽은 이제 우리 사장님, 음, 쓰시면 좋고요. 그리고 한쪽은 또 이제 우리 사모님.
사모님 사용하십니까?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죠. 예, 나눠가지고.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그 세계 건설사가 진행을 했는데 우리 이 단지 같은 경우는 모아건설하고 신동아건설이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사모님이 쓰실 공간 들어왔습니다. <laughs> 설명하는 사이에.
<laughs> 네. 여기는 저희가 보고 계신 곳 마스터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붙박이장처럼 보여지는, 예, 한쪽 면.
안방, 네, 모습이고요.
네. 네, 후면 쪽도 한번 볼게요.
여기에 화장대 있습니다.
네, 요게 또 한 곳에 또 드레스룸이 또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안방 욕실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나성동 중심상업지역 뭐 어반아트리움 상가라인하고도 가까이 위치하고요.
음.
그리고 도시상징광장이라든지 우리 세종예술의 전당, 네, 바로 앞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우리 세종시 생활, 문화, 생활 즐기시기 아주 좋은 그런 입지입니다.
네, 지금 공인중개사 김은숙이고요.
홍기표입니다.
감사합니다.